여성의학검사 안내. 여성의 생식기는 자궁과 질, 난소와 나팔관 등으로 구성되며 여성의학 검사실에서는 자궁경부암 및 인유두종 바이러스 검사, 골반 초음파 검사 등을 통해 부인과 질환에 대한 진단 및 상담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검사 전 준비. 자궁경부 세포진 검사를 실시하기 사십팔에서 칠십이 시간 전에는 질 세척이나 성관계 및 질내 약물 사용을 금해야 합니다. 임신 중이거나 월경 기간에는 검사를 시행하지 않고 가능하면 생리 시작일로부터 십 일에서 이십 일 사이에 검사를 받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검사 직전에 소변을 보아서 방광을 비우도록 합니다. 검사의 종류와 과정. 자궁경부암이란 자궁의 아랫부분과 질이 연결되는 부위인 자궁경부에 암이 발생한 것으로 국가암검진사업에서는 만 이십 세 이상의 여성을 대상으로 매 이 년마다 자궁경부암 검진을 받으실 것을 권하고 있습니다. 자궁경부 세포진 검사. 자궁경부암에 대한 기본적인 검진은 작은 솔을 이용하여 자궁경부에서 세포를 채취한 다음 유리 슬라이드에 도말하여 현미경으로 관찰하여 비정상 세포의 존재 여부를 확인하는 자궁경부세포 검사, 일명 팝스미어 검사입니다. 하지만 이 검사는 검체의 채취 방법이나 채취 부위, 판독 능력 등에 따라 이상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정상으로 판독되는 위음성률이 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로 높다는 문제가 있습니다. 액상세포 검사. 액상세포 검사는 기존 검사 방법의 이러한 한계점을 극복하기 위해 개발된 검사로서 특수한 솔로 자궁경부세포를 채취한 다음 보존액 속에 세포를 부유시키고 막 여과법을 이용하여 세포를 균일하게 분포시킨 상태에서 현미경으로 관찰하기 때문에 검사의 정확도를 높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액상세포 검사는 생리 시작일로부터 십 일에서 이십 일 사이에 시행하는 것이 좋으며 검사 전 이십사 시간 동안에는 질 세척을 피해야 하고 질정이나 질 안에 삽입하는 피임 도구 등도 사용하지 않아야 합니다. 인유두종 바이러스 검사. 인유두종 바이러스는 디엔에이 바이러스의 일종으로 현재까지 백 종 이상이 발견되었는데 그 중에서 십육 번과 십팔 번 인유두종 바이러스 등의 고위험 바이러스는 자궁경부암이나 생식기 사마귀 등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인유두종 바이러스 검사는 자궁경부에서 검체를 채취한 다음 인유두종 바이러스 디엔에이의 존재 여부 및 유전자형을 확인하는 검사로서 자궁경부 세포 검사와 인유두종 바이러스 검사를 함께 시행하면 자궁경부암 검사의 정확도를 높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향후 자궁경부암의 발생 가능성을 예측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골반 초음파 검사. 질 초음파 프로브에 젤리를 바르고 질을 통해 삽입한 다음 초음파 영상으로 관찰하는 검사입니다. 골반 초음파 검사는 자궁근종이나 난소 낭종 등 골반 내 장기의 병변을 확인하는 데 필수적인 검사입니다. 검사 후 주의사항. 자궁경부 세포진 검사를 시행한 다음에는 일반적으로 소량의 출혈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생리혈보다 많은 양의 선홍색 출혈이 발생하는 경우에는 산부인과 진료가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여성의학 검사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